마스크를 쓰고 특히 사진 찍을 때는 눈썹도 많이 길지 않고 아이라인도 많이 길지 않게 하는 편이에요. 봄이 되면 점점 많아지는 게 있잖아요. 바로 결혼식.
신부님한테는 과한가?
아, 신부님한테도 너무 예뻐요.
어, 신부님한테도 이쁠 것 같아요. 하긴.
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시호입니다.
오늘은 뭘까요?
저희 봄이 되면 점점 많아지는 게 있잖아요. 바로 결혼식.
아, 웨딩.
네.
웨딩 메이크업입니까?
아닙니다.
<laughs> 어쨌든 하객 룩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베이스부터 들어갈 건데 아무래도 요즘에 마스크를 계속 쓰고 저희가 촬영을 하잖아요. 사진을 촬영할 때. 그래서 베이스 자체도 좀 쫀쫀하게 밀착력 있게 들어가야 나중에 식사하실 때 마스크를 벗어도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좀 쫀쫀하게 베이스를 해줄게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스틸라의 라이트 일 번 사용해주겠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결혼식을 제가 많이 참석해본 적은 없는데 이제 하객 메이크업을 많이 해드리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항상 제일 메이크업을 열심히 하게 되는 순간은 전 남자친구 결혼식에 참석하신다거나 그러면 진짜 엄청 사력을 다해서 열심히 해드리거든요. 왠지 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도 괜-, 괜히 메이크업 해주는 입장인데 나도 지는 느낌이 들고 가시는 분도 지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열심히 신부님만큼 예쁘게 해드리리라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앞쪽에만 컨실러를 조금 더 도포해줄게요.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컨실러는 루나 롱래스팅 팁 컨실러 빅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혼주님들도 마스크를 다 쓰고 요즘에는 사진 촬영을 하셔가지고 엄청 걱정이 많으세요. 단체 사진 촬영할 때 무조건 마스크를 쓰고 촬영을 한대요. 이제 눈가에 파우더 한번 해줄게요. 올아워 세팅 파우더. 눈썹을 먼저 그려줄 건데 눈썹을 그리기 전에 꼭! 꼭 파우더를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눈썹이 뭉칠 수도 있고 눈썹이 예쁘게 안 그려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눈썹에 파우더를 꼭꼭꼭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아이브로우는 아리따움 젓갈색 사용해줄게요. 눈썹 파우더는 릴리바이레드 쉐딩 바이블 이 번 쿨 시리즈 사용해주겠습니다. 눈썹을 그릴 때는 털 난 방향으로 털처럼 그려줄게요. 라카 와일드 브로우 쉐이퍼 스트롱으로 눈썹 앞머리 살짝 세워줄게요.
아리따움 아이돌 브로우 마스카라 내추럴 이 호 내추럴 브라운으로 앞에는 눈썹결을 살려줬으면 뒤에는 살짝 눈썹결을 따라서 정돈을 해줄게요. 왜냐면 저는 앞에는 눈썹결이 살아있고 조금 진해도 된, 되거든요. 제 얼굴 같은 경우에는 앞이 조금 먼 사람이기 때문에 앞에는 조금 포인트를 주고 뒤에는 살짝 내려서 그려줄게요. 컬러감도 조금 톤 다운 시키면서, 아니 tone up 시키면서. 저는 뒤보다 앞이 조금 더 포인트가 되게 눈썹을 하는 편이에요. 요즘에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는 눈썹을 길게 안 그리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마스크를 쓰면 얼굴에 가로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여기만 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얼굴이 되게 가로가 길어 보이는 느낌인데 여기에 눈썹도 길고 아이라인도 길게 되면은 얼굴이 엄청 네모네모해지고 엄청 가로선이 길어서 되게 넙대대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마스크를 쓰고 특히 사진 찍을 때는 눈썹도 많이 길지 않고 아이라인도 많이 길지 않게 하는 편이에요. 좀 세로줄을 많이 더 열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원래 엄청 쿨 톤이라서 핑크 계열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코랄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봄맞이 코랄 코랄 메이크업으로다가 코랄 계열을 많이 사용해서 해줄게요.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 오브제 피치 쉘 트레이. 눈가에 좀 어둑어둑하게 착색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눈가에 원래 쌩얼이실 때 섀도우 바른 것처럼 약간 어두운 분들이 계시잖아요. 제가 약간 그런 편이거든요. 눈가가 다른 피부 컬러보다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런 피치 컬러를 사용해주시면은 되게 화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특히 약간 다크서클이 진하시거나 해도 되게 효과가 좋아요. 많이 화사해지는 편이라서 저도 섀도우 컬러는 피치 계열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언더를 아이 프라이머를 해주겠습니다. under eye primer는 꼭꼭꼭 발라주는 편이에요. 애교살을 위해서. 언더에는 특히 이렇게 펄이 자잘자잘하게 박혀있는 아이를 좋아합니다. 이 아이가 발색력도 엄청나고 픽싱력도 좋아서 이 아이를 바르고 바르면 엄청 애교살이 화사해지거든요. 이렇게 사용해줄게요. 이러고 좀 말려주셔야 돼요. 어뮤즈 아이 비건 시어 팔레트 일 번 시어 누드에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제가 요즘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애교 섀도우입니다. 그래서 약간 웜 톤이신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고 쿨 톤이신 분들도 그냥 두루두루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라서 좋은 것 같아요. 쉐딩으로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 오브제 앤티크 캔들스틱 사용해줄게요. 이 중에서 소프트 베이지 컬러 사용해줄게요. 눈에 살짝 음영을 넣어주겠습니다. 하고 삼각존도 메꿔줄게요.
근데 저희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가로가 너무 길어지면 안 돼요. 삼각존도 너무 길게 메꾸지 않을게요. 평상시보다 조금 짧은 느낌. 뷰러를 해줄게요. 저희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세로를 쭉쭉 트여줘야 되기 때문에 속눈썹을 바짝 집어줄게요. 토니모리 백젤 아이라이너 이 번 브라운 사, 사용해줄게요. 아이라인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너무 길지 않게. 하지만 이 마스크를 여기다 쓰잖아요. 그래서 아이라인을 또 너무 내려 그리게 되면은 눈이 되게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띄워서 일자 느낌으로 빼줄게요. 제가 요즘에 마스크를 쓰고 예전처럼 화장을 하면 왜 뭔가 이상할까 이렇게 계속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이라인 너무 길게 그려서 그렇더라고요. 미샤 듀이 글로스 아이즈 빈티지 애플. 바세린광처럼 나는 스타일이에요. 왜냐면 결혼식에 참석하시면 위에 조명이 되게 은은하고 샹들리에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결혼식에 참석하시는 분들 메이크업을 할 때 글리터를 좀 사용해주는 편인데 너무 막 화려하고 반짝반짝한 것보다 살짝 은은한 바세린광 같은 느낌을 선호하는 편이라서 이거를 살짝 이렇게 눈두덩이에 살짝 발라줄게요. 이게 은은하면서 되게 반짝거려서 약간 얌전한 포인트가 됩니다. 결혼식에 너무 강력한 포인트를 할 수 없어서 마스카라 해줄게요. 지베르니 밀착 센서티브 마스카라 이 번 블랙 브라운 사용해줄게요. 이 마스카라가 엄청 이렇게 얇게 나오는 타입이어가지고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세워줄 때 굉장히 좋아요. 세로길을 쭉쭉 늘려줄게요. 이렇게 하고 언더 마스카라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앞트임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마스크를 쓸 때 특히나 메이크업이 그 하객 참석도 그렇고 너무 진하면 괜히 너무 꾸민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아이라인을 가볍게 섀도우로만 채워줄게요. 앞에 라인을. 평상시에 앞트임보다 좀 굉장히 연한 느낌을 줄게요. 언더도 살짝만 해줄게요. 언더도 너무 답답하게 진한 느낌 말고 살짝 연결선만 해줄게요. 요 정도. 에스쁘아 리얼 치크업의 케어링 코랄이랑 어퓨 파스텔 블러셔의 오 알 공일 번 사용해주겠습니다.
릴리바이레드 쉐딩 바이블 이 번 쿨 시리즈 사용해주겠습니다. nose도 이거 사용해줄게요. 근데 shading이랑 nose는 조금 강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거기가 조명도 있고 사진 찍을 때 여러 명이서 쭈루루루룩 찍잖아요. 그러니까 제 얼굴이 무조건 조망만 하고 코도 오똑하게 보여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욕심을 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사진에는 많이 날아가잖아요, 이목구비가. 그러니까 욕, 평상시보다 욕심내서 해줄게요. 페리페라 맑게 물든, 물든 선샤인 치크 팔 번 뒹굴뒹굴해. 그리고 약간 혈색 cheek라고 해서 여기 약간 shading이랑 연결되는 느낌 있잖아요.
어, 네.
여기를 살짝 감싸듯이 해줄게요. 약간 shading이랑 연결하면서 얼굴을 좀 더 작아 보일 수 있게 입체적으로. 립 바를 때는 항상 파운데이션을 많이 묻혀서 살짝 마지막 잎새 같은 느낌으로 시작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야 예쁜 발색의 lip을 얻으실 수 있어요. 나틴다 매트 벨벳 틴트 백일 인간 복숭아 컬러 사용해줄게요. 음빠를 하실 때 여기 턱 밑까지 음빠를 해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입술이라고 생각하고. 메이크업 포에버 삼백팔 번 coral 컬러 사용해줄게요. 굉장히 살짝 톡톡톡 찍어줄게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어우, 너무 완전히 그 인간 복숭아가 되었네, 정말로. 약간 형광빛이 돌면서 굉장히 예뻐요. 어? 결혼식 갈 때 흰색 입고 가지 마세요.
네, 혼나십니다.
<laughs> 그냥 음, 밝은 색까지만 괜찮은 걸로.